할렐루야! 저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여기에 살아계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임재신앙이라고 해요. 우리 예배를 드릴 때 그냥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주님께 집중하고 주님이 나를 보고 계시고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임재신앙이라 그럽니다. 날마다 이번 주간 한 주간 살 때도 주님이 여기 지금 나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요셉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돈 일부를 건드릴 때도 주님이 보고 계시는 거예요. CCTV를 찍어서가 아니라 주님이 하늘에서 CCTV를 찍고 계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두 가지 큰 시험을 이기게 되는데요. 신앙생활에서 가장 큰 시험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부분의 시험을 이기면 시험을 다 이긴 거예요. 첫 번째 시험은 이성에 대한 시험이에요. 많은 주의종들이 성공하고 상당히 많은 어떤 위치에 갔다가도 하나님 백성들이 이제는 먹고 살만하다 할 때 이 문제를 당합니다. 그래서 가정이 파괴돼 버려요. 이 이성의 문제, 모세 7계명 중에 이 간음하지 말라는 이 계명을 어겨가지고 그렇게 성공했던 자기 가정을 완전히 거들을 내버리는 사람들이 있다. 얼마나 어리석은지 몰라요. 그런데도 정신을 아직 못 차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두 번째는 조금 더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어려운 시험이 뭔가 하면 하나님 교회에서 시험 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순종하고 하나님 일꾼들이 개척교회도 눈물 나도록 정말 헌신하고 헌금하고 시간을 투자했는데 거기에서 시험이 드는 거예요. 누구한테요? 담임 목사님한테. 자기를 가장 사랑했던 장로님 목자들한테 시험이 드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시험을 어떻게 이기나느냐. 많은 사람들이요, 교회 일꾼들이 하나님 교회를 옮길 때가 있어요. 너무 힘들어서 그 시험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근데 요셉은 사실은 이 두 가지를 이긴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정말 내가 하나님 임재신앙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이 임재신앙을 내가 가져야 될 절실한 이유는 우리 시험 중에서 가장 어려운 이 시험을 이기는 것입니다. 요셉은 노예였어요. 노예라는 것은 주인의 말을 안 들으면 죽어. 그런데 오늘 미세스 보디발, 보디발의 아내의 말을 불순종합니다. 그건 곧 죽음을 각오하거든요. 왜 불순종할 수 있었느냐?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지킬 수 있었느냐? 생명을 걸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죽어도 못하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어떤 일을 하지 않을 때 하나님 앞에서 이것만은 죽어도 못한다고 할 때 하나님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눈동자처럼 나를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는 느낌이 들면 그 인식을 갖고 있는 사람은 절대 그 죄를 못 짓습니다. 요셉은요, 청년이었고 혈기가 얼마나 뜨겁겠습니까? 질풍노도의 시대였습니다. 고독했습니다. 아무도 없었습니다. 교회의 목사님도 없고 도와주는 형제도 없고 중보기도자도 없어 혼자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이 위험천만 이 청년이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남을 수 있었는가? 그것은 답은 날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날마다 주님이 함께 한다는 것을 인식하는 사람이 있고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인식하는 사람이 뭔가 하면 날마다 내가 주님이 함께 한다는 것을 믿고 주님을 부르는 사람은 날마다 주님이 함께 하신 것을 인식해요. 의식을 한다고요. 그런데 하나님을 날마다 순간마다 안 부르는 사람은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도 몰라. 하나님이 함께 계시더라도. 하나님 계시죠? 안 떠나시죠? 한 번 들어오신 하나님이. 그런데 자기가 의식을 못하면요, 죄를 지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은 하늘에서 주시는 기쁨이 있는 거예요. 이 하늘에서 주신 기쁨을, 능력을 내가 가지고 있어야 날마다 내가 죄에서 자유하고 하나님이 거룩한 형상으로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7절 봅시다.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그랬습니다. 자, 요셉에게 눈짓하는 이 주인의 아내 미세스 보디발은 아마도 뭐 그냥 이렇게 퉁퉁하고 막 그냥 이렇게 이럴 거라고 상상하시는 분이 혹 있다면 그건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생각해 보세요. 그때 당시에 이 경호대장이라는 것은요, 오늘날 청와대 경호실장하고 또 다른 차원이야. 왕과 친분이 있고요, 왕 옆에서 무기를 들고 있을 수 있는 사람이면 얼마나 왕이 신뢰하는 사람이에요. 절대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아내도 왕이 얼마나 정말 귀한 아내를 만나게 했을 텐데 아마 미스 서울, 미스 카이로, 뭐 미스 이집트, 뭐 진은 아니라도 진선 미 정도는 뭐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학문도 대단히 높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왕의 사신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같이 왔을 때 그 아내를 만약 소개하는 일이 있다 그러면 외국어 한두 마디는 할 줄 알아야 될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 외국어 한두 마디는 할 줄 아는 language 할 줄 아는 지식인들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외모가 뛰어나고 이렇게 잘난 여인이 왜 요셉에게 그렇게 푹 빠졌냐 말이에요. 10년 동안 요셉을 쳐다보니까 하나님 사람이 너무너무 이쁜 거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 사람은요, 어디 다니면 얼굴이 표가 나요.
응? 이 얼굴이 표가 난다고요. 그냥 이뻐. 이뻐도 좀 이쁜 게 아니라 뛰어나요. 거룩합니다. 행동도 모든 것이 뛰어나요. 보통 사람하고 똑같이 일을 해도 달라요, 하나님 사람들은. 그게 세상 사람들 눈에 띄는 거예요. 미세스 보디발이 보니까 이 사람 다른 거야. 너무나 인격적으로 존경도 되고 정말 마음이 끌리는 남자네. 그보다 더 심각한 것은 아마도 이건 추측이지만은 이 경호대장이라는 사람이 집에 많이 들어오지 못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왕을 24시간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때 당시에 이 제국을 다스리고 미국같이 큰 나라를 다스리면 다른 나라를, 작은 나라를 속국으로 시킬 때 그 많은 피해자들이 자객을 보내고 왕을 암살하려고 한다는 건 한둘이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말이야, 부엌에 돌아가 일하면서 왕의 음식에 독살하려고 독을 타기도 하고 칼을 들고 오기도 하고 침실 가까이에 밤에 자더라도 안심 못해. 24시간 경계를 해요. 요즘같이 어찌 문화가 발달돼 TV로 무슨 안전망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때 당시에는 사람이 직접 거기 가서 왕 옆에 주무시는데 왕이 자는데 옆에서 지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이 경호대장이라는 사람이 왕을 지키는데 24시간 왕 옆에 있어야 되는 자기가. 그게 얼마나 이게 그 일이 힘든 일이겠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정이 아마 소홀히 했을 거 아닌가 이런 추측은 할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여인이 요셉에게 눈짓을 했습니다. 근데 8절에 보면 요셉이 거절하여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요셉이 거절했다는 거예요. 이 거절했다는 그 말이 얼마나 이게 큰 말인지 몰라요. 그냥 no 정도가 아니고 이게 거절하면 진 죽어. 요셉 이 노예는 주인이 앉으라 그러면 하고 서라면 섰고요. 저기 물에 뛰어들어가면 뛰어들어야 되고 불에 뛰어들어가면 뛰어들어야 돼. 안 그러면 죽음이니까. 주인이 시키는 말대로 안 하면 죽음이에요, 바로. 그러니까 거절이라는 말은 여기 설 수가 없어, 노예는. 그런데 요셉이 거절했습니다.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미세스 보디발에게 이르되, 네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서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입니다. 보디발이라는 내 주인이, 당신 남편이 지난 10년간 내게 다 맡겼다는 거예요. 당신의 안전조차도 내가 맡기고 당신을 도와주라고 할 정도로 나를 그렇게 절대적으로 신뢰한 그 사람을 나 배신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신앙이라는 건요, 하나님만 믿는 게 아니라 사람도 충성되이 신뢰하고 따라야 됩니다.
우리 인간관계 아무렇게나 하고 하나님만 잘 믿는다는 신앙은 잘못된 신앙이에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은요, 사람의 신뢰도 지켜줘야 돼요. 보디발이 나를 10년 동안 내게 다 맡겼는데 나는 그런 사람 배신할 수 없습니다. 이게 신앙인의 고백인 거예요. 나는 사람의 종이 아니라 노예가 아닙니다. 당신의 노예라 그래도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당신과 당신 가정을 위해서 충성되이 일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압니다. 나는 당신과 당신의 이 요구에 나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나는 내 주인이 나를 신뢰해 준 그 신뢰로 이 가정을 지켜야 되고, 내가 이 보디발이라는 이 가정에 내가 충성된 하나님 종으로 내가 해야 될 일이 뭔지를 알기 때문에 이건 절대 못합니다. 그리고 더더구나 여기 그 뒤에 보면 그런즉 내가 이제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하나님 지금 보고 계시는데, 시퍼렇게 살아계신 하나님 보고 계시는데 내가 이 짓을 어떻게 합니까? 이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죄를 범할 때 꼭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보고 계시는 거예요. 밤에 어두운데 은밀한 곳 아니요. 이 세상에는 은밀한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눈동자처럼 지켜보고 있어요. 특별히 하나님 백성들은요. 여러분과 제가 마음속도 꿰뚫어 보고 있다. 무슨 생각하고 있나, 이 자리에 어떤 생각을 하고 앉아있는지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우리 겉과 속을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대놓고 그분 앞에서 내가 죄를 짓습니까? 못합니다. 나는 죽어도 못합니다. 이 말이에요. 자기 정체성이 분명하고요. 자기가 이 일은 하나님 때문에 못하고 또 내 주인의 신뢰 때문에 인간관계 나는 깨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이 포기를 안 합니다. 10절에 보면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어요. 여러분, 죄는요 날마다 다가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신앙생활에, 직장생활에서 특별히 남자들요, 이게 날마다 여러분 직장생활에 가면 있는 사람은 진짜 조심해야 돼요. 거기 가면 있는 거예요. 출근하면 있는 거예요. 이건요, 여러분 정말 정신 차려야 돼요. 이 부분에요, 여러분이 이 부분에 휘말리면 바로 가정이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에 가장 위험한 죄 중에 하나가 오늘날 미국이 망하는 것이 바로 이거, 호모라는 게 바로 이거예요. 이 죄예요. 이 죄예요. 미국이 망하고 있는 죄가 이 죄입니다. 로마가 망했던 것도 이 죄예요. 문명이 발달해가 망할 때는 반드시 이 죄로 망하는 겁니다. 성적인 죄로 망하는 것입니다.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함께 있지도 아니해요. 여러분, 그런 유혹이 있는 곳은 벌떡 일어서 나가야 된다. 같이 있으면 안 돼요. 그 자리를 내가 떠나야 되는 거예요. 자기를 잘 알아야 돼요. 여러분, 어떤 사람은 TV를 봐도 R movie 보고 뭐 그런 뭐 좀 야한 무비를 봐도 전혀 그냥 막대기처럼 그냥 괜찮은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요, 그 그림만 하나 봐도 이렇게 자극을 받는 사람은 TV 보지 마세요. R movie 보지 말고 그런 그림조차도 눈에 들이면 안 돼요. 욥기에 보면 젊은 여인을 보고 내 눈이 범죄하지 않기를 원한다고 욥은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자기가 조심해야 돼. 남들이 하니까 아니요. 그 사람은 괜찮아도 나는 안 돼. 어떤 걸 잡을 때도 마찬가지죠. 어떤 사람은 알코올을 잡으면 중독이 돼. 그 사람은 잡으면 안 돼. 술잔을 잡으면 안 돼. 근데 어떤 사람은 아무리 알코올 가도 알코올에 대해서 그냥 알러지가 있어서 나는 알코올은 마실 수 없어. 그런 사람은 알코올에 대해서 완전히 자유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이성에 대해서는요, 절대 다윗도 범죄를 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특별히 남자 성도님들, 요즘은 여자 성도님들 만만치 않다는데 남자 성도님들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 젊은 사람들, 요셉처럼 잘생긴 남자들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이 부분이 여러분 주님 안에서 우리가 경계하고 경계해야 될 일입니다. 그리고 이 11절로 그럴 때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맞죠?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다는 거 보니까 바깥에 집이 있는 거예요. 요셉이 출퇴근을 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주인이 신뢰를 했습니까? 주인 보고 사모님 안 됩니다. 이건 절대 우리가 어떻게 이런 악한 짓을 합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그런데도 이 여인이 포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 집에 사람은 하나도 거기 없었는데 어느 날 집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그 여인이 요셉이 자기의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그랬습니다. 어느 날은 옷을 잡아 벗기는 거예요. 그래서 옷을 벗김을 당하는데도 도망을 나간 거예요. 여러분, 결단이 얼마나 심해야 되는 줄 알죠? 그러니까 여러분 집에 가서 가정총무니까 집에 안방에도 들어가게 되는 이런 입장인데 이게 너무너무나 자기에게 이게 위기가 오는 거예요. 너무너무 힘들게 만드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 여인이 화가 난 겁니다. 화가 났는데 어떻게 화가 났냐면 이 요셉이 자기가 잡아도 옷을 벗겨두고 가니까 그 옷을 증거로 잡고 고함을 칩니다. 저 히브리에서 온 종놈이 말이야, 내 방에 들어와서 이렇게 나에게 성폭행을 하려고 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자기 남편 보디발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얼마나 악합니까? 그래서 보디발이 왔을 때 거짓말을 하는 거예요. 당신이 데리고 온 그 히브리 노예 요셉이 나를 이렇게 하려고 했다. 주인이 화를 냅니다. 그 말은 곧 죽음이라는 이야기예요, 요셉에게. 여러분, 그때 당시에 애굽의 법도 그랬고, 물론 뭐 이스라엘의 유대의 법은 뭐 됐겠지만은, 이렇게 여인에게 이 성폭행을 자행하려고 했던 사람은 바로 그 자리에서 사형이에요. 살아남지 못해. 그 노예가 아니더라도 일반인이라도 그건 사형이에요. 그건 두 나라 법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살아남을 수 없는 상황이야. 근데 이런 악한 거짓말을 하고 요셉을 죽이려고 의도를 하는 거예요. 자기 자존심에 금이 갔다는 거죠. 여러분, 다윗이 밧세바를 범할 때 밧세바가 임신을 했어요. 그걸 속이려고 거짓말을 해요. 우리아를 데리고 와가지고 동침하러 간데 우리아가 앉아. 이 충직한 이 부하가. 그러니까 우리아를 죽이잖아요. 보세요. 간음을 하게 되면요, 거짓말이 더하게 돼요. 그 다음에는 살인까지 하게 되죠. 그렇게 여러분, 이 악한 죄는 반드시 거짓 영이 붙어요. 그러니까 간음하는 사람의 말은 전부 거짓말이야. 그 사람 말은 전부 거짓말이야. 간음하는 사람 말은 거짓 영이 있어서 무슨 말이든 거짓말이야. 그 말은 믿지 말아야 돼. 도박하는 사람도 거짓 영이 있어요. 도박하는 사람은요, 도박 중독된 사람은 거짓말쟁이에요. 마약하는 사람도 거짓말쟁이에요. 이 거짓 영이 들어가면요, 뭐 1년에 자기 아버지가 몇 번 죽는지 몰라. 어? 안 간데도 갔다고, 그래서 못 왔다고, 전부 거짓말이에요. 가족에게 거짓말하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거짓 영이 붙으면요, 그 다음에는 이게 살인까지 간다니까요. 얼마나 악합니까, 여러분. 근데 요셉이 정말 이 위기에서 기적처럼 살아남습니다. 본문에 보게 되면요, 주인이 19절 봅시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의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의 옥에 갇혀서 나가요. 자, 보세요. 주인에게 심히 화를 내면 이건 죽어야 돼. 노예니까. 그런데 살아남아서 감옥에 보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좀 이상한 거예요. 왜냐하면 화를 냈는데, 보세요. 이 경호대장이라는 사람은 눈치로 말한다면 백단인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왕을 누가 아련하려 할 때, 이렇게 선물을 주려고 할 때, 뭐 요즘 같아서 폭탄이지만 예전에는 뭐 독약이나 뭐를 갖고 와고 칼을 들고 자기가 그 왕을 가까이 아련하고 거짓으로 올 때 그 사람의 손이나 발이나 이런 행동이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바로 절제를 시키고 바로 딱 가서 못하게 신변을 보호를 해야 되는 그런 사람이니까, 사람의 일거수일투족, 그 사람의 눈동자 하나, 행동 하나, 얼굴 표정 하나도 살피는 사람이라고요. 그러면 자기 아내가 거짓말하는 줄 몰랐을까? 라는 question mark를 할 수 있어요. 그때 화를 냈다 그러거든요. 이 화를 내는 척한 거 아닌가?
왜냐하면요, 이 요셉이 살았다는 게 기적이야. 보디발이 자기 아내가 그런 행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의심할 수도 있는데 증거는 없으니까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넘어가는데 보디발이 요셉을 죽이진 않았다는 거예요. 얘가 10년 동안 보니까 얘가 그럴 애 같지는 않다. 그래서 감옥으로 보낸 거예요. 자, 그래서 요셉은 기적적으로 유혹을 피하게 됐습니다. 큰 범죄를 안 지하게 됐어요. 그 다음에 자기 목숨을 보존했어요. No 그랬는데 이건 죽을 죄를 지었는데 살아난 거예요. 그 다음에 보디발의 가정을 지켰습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이 보디발의 가정, 10년 동안 자기 애정과 사랑을 바쳤던, 충성됐던 이 가정을 거룩하고 자기 때문에 이 가정을 파괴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임재 신앙이 여러분 얼마나 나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게 하는 거예요. 나도 살고 다른 사람 가정을 살게 하고 하나님이 거룩한 자녀로서 나를 그 죄 유혹에서 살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나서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그렇게 순종을 했는데 감옥을 가야 된다는 말인가? 자, 우리 신앙에서 가장 어려운 두 번째 문제입니다. 순종 후에도 따라오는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신앙도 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신앙이에요. 저 순종 후에는 보통 축복이 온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 말 맞아요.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순종 후에 축복이 와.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죠. 그런데 단기적으로 보면 일시적으로는 감옥에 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는 하나님의 어떤 예정하신 계획인데 우리는 몰라. 근데 요셉이 가장 힘든 것이 첫 번째는 보디발 부부에 대한 배신감이 있었을 거예요. 내가 그렇게 목숨을 걸고 no하면서 당신 가정을 지켰는데 미세스 보디발이 거짓말하는 건 it's okay. 자기가 죄를 지었으니까. 근데 보디발도 자기에게 화를 낸다. 이건 섭섭할 수 있는데, 그러나 어디서 위로받았을까요? 자기를 죽이지 않고 감옥에 보낼 때, 아, 그래도 우리 주인이 나를 믿어주는구나 라는 위로를 받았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보통의 사람은요, 이런 경우에 잘못 생각하게 되면 이 보디발의 부부에게 크게 배신감을 느껴요. 그리고 나서 더더구나 더 큰 배신감을 느끼는 것은 보디발의 부부가 그렇게 행동을 하고 나를 배신했다면 이때 살아계신 하나님 뭐 하는 거야? 하나님 어디 계시는 거야? 하나님에 대한 신망이 더 클 거라고. 여러분, 하나님께 충성했을 때, 내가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 어디 계시는 거야? 왜 나의 힘든 것을 하나님은 안 알아주시는 거야? 왜 하나님은 침묵하고 잠잠히 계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 꼭 여러분 귀에 담아두세요. 하나님의 침묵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믿는다는 뜻이에요. 나는 너를 믿어.
나는 너를 믿어. 그래도 너는 나를 떠나지 않을 것을 믿고, 그래도 너는 나에게 기도하고 나를 찬양하고 두 손 들고 놓을 것을 믿는다. 이 뜻이에요. 우리가 신앙이 큰 사람일수록, 그릇이 큰 사람일수록 정말 이렇게 이유 없는 고난을 당해도 하나님이 가만히 계신 때가 성경에 보면 굉장히 많아요. 바울이 고난을 여러 군데서 당해도 하나님 가만히 계시는 것 같아요. 그것은 바울의 하나님은 바울을 믿으시는 거예요. 나는 너를 믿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정말 어려움을 받고 너무 힘들어서 교회를 옮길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믿어요. 여러분을 믿어요. 나는 너를 믿는다. 너는 그래도 주님 안에서 두 손 들고 나와서 이 예배에 참석할 것을 주님께서는 믿으시는 것이에요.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 거야? 이렇게 말하면 하나님 어디 계시죠? 21절 보겠습니다. 21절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다사 간수장의 은혜를 받게 하시고. 가장 요셉이 지금 어려운 위기 상황에 그 피할 길을 피하게 하신 분이 요셉과 함께 하신 주님 때문이에요. 여러분, 보디발이 용서해 준 것이 아니라 말이에요. 보디발의 생각에 그런 생각을 집어넣으셔서 요셉을 죽이지 못하게 한 거예요. 하나님이 피할 길을 주셔서 감옥으로 피하게 하시고 하나님 함께 하시고 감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뜻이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래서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고 죄수를 다 맡깁니다. 그 죄수가 누군가 하면요, 19절, 20절 보세요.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것이죠. 왕의 죄수가 뭡니까? 왕의 신하들 최고에 있는, 요즘 말하면 국무총리, 무슨 장차관들, 부장들, 국장들 이런 사람이에요. 여러분, 왕에게 어떻게 신임을 불임을 당하고 의심을 받아서 일시적으로 가 있지만 이 중에는 풀려나는 사람도 있는, 정말 충신도 있는, 억울한 누명을 쓴 사람도 있는가 하면 정말 모함을 했던 나쁜 사람도 있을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그 모든 범죄인들이 거기 다 있는데 사실은 에집트의 최고의 실력자들이 다 모이는 거예요. 따로 대학에 갈 필요 없어. 여기 앉아 있으면 자기가 그 죄수들 중에서 그 사람들 중에 우두머리인 거예요. 간수장이 다 키를 맡겨놓고 갔으니까 자기가 불러가 날마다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아, 그거 뭐 통일부 어떻게 하면 되죠? 내무부 어떻게 관리하면 되겠죠? 뭐 문공부 어떻게 당신 그 관리를 했습니까? 이렇게 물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거기서 다 배우는 거예요, 앉아서. 3년 동안 있으면서요. 그러니까 이것은 뭔가 하면 국무총리 연수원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이 고난을 당하는 우리에게 이 감옥과 같은 삶을 지나게 할 때가 있는데 어려울 때 이곳에서 우리가 가장 배우는 것이 많다는 거야. 꼭 기억하세요. 우리 삶에 제일 어려울 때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가장 교훈이 많은 때입니다.
요셉이 국무총리로 준비가 되는 가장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는 준비시키는 기간이 이 감옥이었다는 사실이에요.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장소였다는 거예요. 요셉이 국무총리가 되고 나서 이걸 알아. 이 감옥이 가장 어려웠던 내 인생의 이 기간이 나를 가장 축복하게 한 준비 기간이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그런데 이 감옥이라는 생활 자체는 얼마나 괴롭겠어요. 힘들죠. 그 자체가 좋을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날마다 요셉이 살아갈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났죠? 그건 하나님의 임재시네요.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오늘 마지막 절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39장 마지막 절 23절에 보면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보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케 하셨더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더라. 이것이 하늘 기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하루하루 사는 것이 힘들 때가 있어요. 여러분 중에 오늘도 그런 분이 있어요. 오늘 하루를 살고 오늘 예배드리는 이 시간을 하면 오늘 오후에 어떻게 가서 살까? 내일을 만나기 힘들고 아침에 일어나기 싫은 사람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을 이기는 것은 내일의 어떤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젊은 날은 그건 몰라. 내가 이 문제만 해결되면 그 다음에 행복이 짱 빼 해뜰 날처럼 올 줄 알고요. 그런 인생은 없거든요. 그 문제 풀려면 그 다음에 또 다른 문제 있다고. 그러면 우리가 날마다 이기는 것은 뭔가 하면 날마다 이기는 신앙을 갖는 거예요. 그것이 뭔가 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주님과 동행하는 신앙이다. 내가 그리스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주님이 살아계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동행하는 신앙이에요. 이것은 환경하고 상관없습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 중에 아무것도 가지 없는 거지처럼 살아도 이렇게 행복하게 살았던 사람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잘 먹고 잘 살아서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이 있어서 행복한 거예요. 예수님 한 분만으로 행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행복한 거예요. 주님이 오늘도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그 사랑이 폭포수처럼 내리기 때문에 행복해요. 우리 조은교회는 예수님 한 분만으로 있는 그런 행복이 넘치는 그런 성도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